안 했지. 했어요. 사랑 연기 아니면 독백.
안녕하세요. 우리는 97라인입니다. 뭔가 같이 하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 오렌지, 주스, 딸기,
레몬, 초코,
우유. 와. 좀 더 해야 됐을 것 같은데.
조금 물.
물이 많은데.
물 좀.
망했네. 자, 빨리 봐봐. 이거 봐봐. 지금 우리 밥이 망했잖아.
네.
그러니까 제일 맛있어 보이는 밥을 가져와.
네. 가져와. 어떻게 망해요? 어떻게 망해요?
그거는 이제 너 조순이 할 수 있잖아. 오케이?
네, 우리 밥 망했어.
밥 망했어?
네.
밥 줘?
네, 조금.
저는 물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저는 이 모든 게 끝나고 새벽에라도 들어갈 겁니다. 같이 들어갈 사람 있을 거예요.
저는 여기에, 저는 여기에.
밀어줄게.
윈민 형이 저희 제일 먼저 드는 사람 골라주세요.
네.
First hand, First hand, you pick.
네.
You pick.
이렇게. 네. 네. 오케이.
Yes.
오케이.
비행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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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기.
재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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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현. 만리장성.
오, 맞아요.
Yes. 만리장성.
오, 맞아요.
Yes.
Yes. 예.
오케이. 여기, 여기, 찌우. 여기, 여기, 찌우.
Care of yourself.
Thank you.
Thank you.
Care of yourself.
Thank you.
Thank you.
Care of yourself.
Thank you.
Thank you.
네이버에서 땡땡땡 남자라고 검색을 하면 연간 검색어에 NCT 재현이 가장 첫 번째로 뜬다고 합니다. 여기서 땡땡땡에 들어갈 단어는 무엇일까요?
여러분들끼리 어머 내가 맞췄다. 예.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두 분이 좀 생각할 시간을 드릴 동안 여러분에게 좀 응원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태용 씨, 두 분 중에 누가 우승할 것 같나요?
네. 저는 윈민이요.
윈민 씨가 왜죠?
그냥 잔이가 탈락했으면 좋겠어요.
아,
재현아 귀여워요. 앞으로 더 잘 부탁해요. 위위.
뭐야? 순간 음성인식 됐어.
이거
짜요.
짜요.
오렌지, 링몽, 링몽,
다시.
레몬,
크로스. 윈윈이가 되게 엄청 좋아하는 거예요. 윈윈한테 자랑스러운 느낌. 1등 했어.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오늘 1등이에요. 2번! 그리고 재현은 우리 동갑입니다.
맞아.
동갑이라서. 그래서 더 쉽게 친해질 수 있어요.
근데 난 진짜 가끔 너네 둘이 노는 거 보면 되게 기분 좋아.
<laughs> 나도 사실
진짜 되게 재현이가 사실 그 동갑이 없었잖아.
맞아, 연습생 때부터 97년생이 없었어.
연습생 때부터 동갑이 없었어. 그래서 나는 재현이가 너 윈윈이한테 하는 걸 보면은 아 진짜 얘는 동갑내기 친구가 필요한 아이였구나.
나 소원이었어. 친구가 너무 있고 싶어.
그걸 느껴 진짜로.
내가 사실 그래서 약간 좀 부끄럽지만 이 자리를 빌어서 나는 윈윈한테 약간 윈윈이 우리 이제 NCT 127이라는 팀에 들어와서 한 게 나는 되게 행운이라고 생각을 해. 너무 그래서 너가 같이 하게 된 게 나는 너무 고맙고 그냥 행운이라고 생각해. 운이라고 생각해.
너는 제가 행운이야.
응.
<laughs> 아, 왔어요.
<laughs>
그러면 재현에게 윈윈이란?
네, 반쪽.